네, 1번 카드부터 리딩하겠습니다. 상대방이 현재 나에게 연락이 없는 이유. 자, 먼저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1번 분들 리딩은 조금 들으시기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조금 듣기 힘들 것 같다, 나는 직설적인 내용이 조금 안 맞는다 싶으신 분들은 다른 번호를 택해 주시거나, 다른 번호가 눈에 들어오는 게 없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리딩, 다음 영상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리딩 할게요. 1번 분의 상대방 분들이 연락이 없는 이유 보면 지금 사랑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본인은 굉장히 행복하대요. 지금 상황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만나고 있는 사람과도 궁합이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곳을 볼 여력이 없고 볼 관심이, 볼 생각이 별로 들지 않는다고 카드가 볼 수 있고요. 여러분에 대해서 여러분은 현명하고 똑똑한 여자긴 하지만 본인이 감당하기에는 조금 벅찬 느낌도 있다. 그리고 상처받은 느낌도 좀 있어요. 여러분들의 말이나 어떤 행동 때문에 좀 가슴 아프게 상처받은 적이 있고, 그걸 또 한 번 겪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연락을 해오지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지난 후에 어떻게 마음의 변화가 좀 생길지 여러분에 대한 볼게요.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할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들이 좀 치명적으로 끌렸던 부분이나 본인을 컨트롤해줬던 부분, 좀 강한 자극으로 본인을 좀 일깨워줬던 부분, 그게 사상적인 거일 수도 있고 육체적인 것일 수도 있고, 어쨌든 이분들한테 여러분은 좀 강한 자극을 줬던, 강한 에너지를 느끼게 해줬던, 굉장히 즐겁고 흥미로운 존재긴 했지만 조금 벅차기도 했다. 그래서 종종 여러분 생각을 하고 떠올리고 그때를 되짚어보고 한 번쯤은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은 할 것 같은데 그게 행동으로 이어지는 카드는 없어요. 그래서 좀 떠올려보고 그때의 기분을 혼자 그냥 느껴보고 그런 카드는 있는데 즐거운 경험이었고 좋은 추억이었다 정도로 생각하고 행동으로 이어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1번 카드는 요 정도로 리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의 흐름이니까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참고만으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번 카드 여기까지 리딩할게요. 네, 그럼 2번 분들 리딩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상대방은 지금 왜 연락이 없을까? 분들 리딩. 이분들은 지금 정신이 없네요. 이것도, 1번 분들도 <laughs> 그랬는데 이것도 약간 팩폭 직설적인 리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받을 것 같다거나 나는 좀 감당하기 힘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번호를 선택해 주시거나 아니시면은 다른 영상, 그런 리딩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번 분들 리딩 할게요. 이분들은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어요. 바쁘고요. 일이 바쁘지 않더라도 생각하느라, 무언가를 하느라 엄청 바빠요.
그게 사랑에 빠졌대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본인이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이 눈에 들어왔대요. 그래서 아직 사귀는 단계는 아니고 그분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분을 공략하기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할까 좀 시도도 해보고 있고요. 근데 이분이 좀 여성분이 인기가 좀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방법 저 방법 써보고 있지만 약간 철벽에 막혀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성분이 보신다 하더라도 그 상대방 남성분이 인기가 많아서 그 상대방 분들이 다가가려고 도전하려고 노력을 하곤 있지만 좀 철벽에 가로맞춰져 있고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성별만 다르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상대방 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한 팔방미인, 외모도 아름다우실 수 있고 능력도 좋으시고 그런 분들이라서 좀 많이 빠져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앞으로 좀 어떻게 흐름이 달라질지 좀 볼게요. 자, 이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앞으로 이번 분들과 어떻게 흐름이 달라질지. 이거는 근데 이번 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넌지시 연락이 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빠른 연락은 아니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고요. 고민을 좀 많이 하신다. 여러분과 다시금 시작을 해볼까라고 고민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뭔가 본인의 자존심, 고집을 꺾을 만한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과 만나려면. 근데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약간 거부감이 있다. 나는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과 있을 때는 의견 충돌이 있을 것 같고 본인의 의지를 다 펼치기가 힘들 것 같다. 그래도 가능성을 생각해보지 않는 건 아닌데 칼 8개 있는 카드가 나왔죠. 생각과 고민이 굉장히 길어지겠다라고 보여져서 기사 카드긴 한데 펜타클이거든요. 이제 행동을 할 수는 있지만 되게 느려요. 그래서 아마도 이분들에게 연락을 받아보는 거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다라고 카드가 보여지네요. 아직도 좀 고민 중인 카드로 보여지고요. 겉으로는 이제 뭐 새로운 분을 위해서 좀 많이 고군분투하실 수 있겠지만 마음속으로는 아직도 좀 고민 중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럼 2번 카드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3번 뽑으신 분들 리딩할게요. 상대방은 왜 지금까지 연락이 없을까? 나에게. 뭔가 경우의 수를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 걸 수도 있고요. 우선 칼이 8개, 7개나 나와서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약간은 약은 방법일 수도 있고 그런 방법도 놓치지 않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무언가 재고 있다고 카드가 나오거든요. 본인의 일과 사랑을 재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랑과 사람을 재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좀 깊게 생각을 하고 계산을 좀 하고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본인을 좀 보여주지 않고도 좋은, 옳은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내 마음을 들키지 않고도 마음을 전한다거나 한번 상대를 떠보고 음, 너의 의견도 좀 듣고 싶긴 한데 나의 마음은 보여주고 싶지가 않아. 그런 그림으로 보여져서 어쩌면 약간 술수 같은 걸 써서 약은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접근을 하실 수도 있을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좀 찾고 있다. 예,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연락이 여지가 없진 않은데 생각이 너무 많고 아직은 좀 재고 있다라고 카드가 보여지네요. 그럼 앞으로 흐름이 좀 어떻게 진행될까 볼게요. 아이고, 같은 카드가 이렇게.
한마디로 보이는 카드는 이분들이 아까 약간 술수 같은 권모술수를 <laughs> 짜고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본인 상황에 본인이 발이 걸려 넘어질 수 있을 것 같은 카드가 보여져요. 이게 마음이 좀 약간 급하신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현명한 판단을 하진 못했다. 좀 더 깊게 생각하고 계획을 하고 다가오거나 연락을 했어야 되는데 아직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됐다든지 아니면 다른 분과 만나게 됐다든지 결정적인 어떤 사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 결정적인 사건을 만나기 이전에 본인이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만나게 돼서 좀 약간 옴짝달싹 못하게 됐다? 굉장히 난처해지고 곤란해졌다라고 카드가 보여지거든요. 어쩌면은 아까 카드 비교하는 카드가 나왔어서 나쁜 마음으로 둘 중에 한 명을 이렇게 골라보려고 했는데 걸린 걸 수도 있고요. 그 자체를. 아니면은 본인이 계획했던 대로 일이 풀어지지가 않아서 굉장히 당황하고 오히려 함정에 빠진 것 같은 그런 그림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발에 자기가 걸려 넘어진 것 같은 그림이 좀 들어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이분들이 하고 있는 생각은 좀 온순하지 못한 생각인 것 같고요. 불온한 생각, 그리고 좀 정의롭지는 못한 생각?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이 온다 하더라도 좀 주의 깊게 보셔야겠다. 연락이 올 수는 있는 카드라서 주의 깊게 보셔야겠다. 그리고 이분들도 아직 본인의 마음을 좀 정하지 못했다, 제대로. 그래서 흔들림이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럼 3번 카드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4번 분들 리딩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왜 연락이 없을까요? 지금 생활에 굉장히 안주하고 계신다. 현 상태에서 좀 머물러 있고 싶다. 자기가 오히려 지금 좀 안정되어 있는 상태라고 느껴진다. 그 전에는 좀 불안하고 마음이 좀 안정되지 못하고 공격받을까 봐 걱정도 되고 이도저도 못하고 결정을 좀 못 내리는 상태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상황 속에서 좀 힘들고 휩쓸렸던 그림이 좀 보여지는데 최근에 좀 마음의 안정을 찾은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 틀 안에 있는 것 자체가 나는 너무 만족스럽고 기분이 좋다. 이렇게 좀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여자 카드가 나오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성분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본인이 지금 안정되고 기분 좋은 상태? 무언가 부족함이 없는 상태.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뭐 누군가한테 연락을 해본다거나 뭐가 궁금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요. 많이 이완된 상태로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 틀을 좀 깨고 싶진 않다. 그렇기 때문에 뭐 누군가한테 연락을 한다거나 그런 생각이 크게 들지 않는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러면은 앞으로의 흐름은 좀 어떻게 바뀔까요? 4번 분들과 상대방 분의 앞으로의 흐름? 어, 어, 괜찮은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시는 것 같은데요. 이때까지 쌓아왔던 기초 위에 새로운 무언가, 새로운 어떤 사건, 새로운 결과, 그런 것들이 좀 펼쳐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두 분이 감정을 나누실 만한, 이야기를 나누실 만한, 서로를 이해할 만한 그런 사건이 생기고요. 음, 둘 다 적극적으로 되실 것 같아요. 오히려 마음을 편안하게 하신 후에 좀 더 생각을 잘하게 되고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카드가 나오거든요. 어, 근데 이미 두 분이 신뢰가 좀 바탕이 되신 것 같아요. 꼭 사귀지 않으셨더라도 썸 관계셨거나 친구 관계셨더라도 어, 두 분 기반 자체가 단단해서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 하더라도 그 시작이 그렇게 막 불안하거나 흔들림은 없겠다. 그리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그 관계를 보는 시선 자체가 기대가 많이 되고 즐거움이 많이 있을 것 같다. 라고 좋은 출발을 하실 것 같거든요. 두 분의 미래가 좀 밝을 걸로 보여지네요. 그러면은 4번 카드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5번 분들 리딩할게요. 상대가 지금 연락이 없는 이유. 이분은 지금 새로 시작한 일이나 새로 시작한 취미 이런 것에 굉장히 몰두하고 있다. 그것으로 성과를 내고 본인의 결과물을 보고 목표를 이루는 거에 굉장히 지금 치중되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드가 에너지가 많이 느껴져요. 활기찬 에너지가. 신이 나 계시는데. 지금 본인이 도전하고 진행해가고 있는 일이 너무 즐겁고 그걸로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잘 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잘 되고 있을 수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성과를 보고 결과물을 봤다. 혹은 볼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남녀 문제라기보다는 개인의 일, 내가 꿈꿔왔던 거, 목표했던 거, 하고 싶던 거, 그런 거를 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그러면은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 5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의 앞으로의 연락운 진행이 어떻게 될까 좀 볼게요. 우선 연락운 자체는 들어와 있어요. 근데 빠른 시기는 아니에요. 펜타클 기사가 나와서 이분이 충분히 안정이 되고 본인이 준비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연락이 들어올 것 같고요. 먼저 연락을 해오시는 카드입니다. 근데 적극적인 그런 건 아닌가 봐요. 적극적인 구애라든지 감정 표현이라든지 그런 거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 마음이 있으면서도 떠본다거나 아니면은 솔직하지 못한, 의도하는 게 분명히 있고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게 있고 이제 나가고자 하는 방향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를 먼저 내뿜고 얘기를 하고 제안을 하기보다는 여러분에게서 그 대답을 끌어낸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빙빙 돌려 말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자기는 별 관심 없는 듯이 뭐 그냥 연락했다는 듯이. 근데 그냥 연락한 건 아니거든요. 생각 많이 해보고 고심해보고 무언가 의도하고 목표한 게 있어서 연락을 한 건데 별거 아니라는 듯이 그냥 되게 가볍게 뭐해? 뭐 자니? 뭐 이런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이 자니가 자니 이게 아니라 뭐 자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좀 가볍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마음이 가볍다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이분한테는 그게 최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름대로 고심을 하고 준비를 한 방법이라서 생각이 짧고 가벼운 사람은 아니라고 카드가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민망해하면서 다가와도 여러분들이 받아주시면은 관계는 잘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카드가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5번 카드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